전한길 나 잘했지? 기어코 윤석열 면회를 다녀온 장동혁에 대해 한준호 의원이 일침을 날려버렸네.
어, 내란 수괴 윤석열을 면회한 국민의힘 장동혁 대표. 당 안팎의 비판이 거세지자 이런 말을 남겼더군요. 민주당도 곧 전직 대통령에 대한 면회를 갈 순간이 다가올 텐데 그때 민주당이 어떻게 할지 한번 지켜보겠다. 윤석열을 면회한 것이 전당대회의 약속을 지킨 것이고 전직 대통령에 대해 인간적인 예의를 다한 것이다. 이렇게 둘러대던데요. 어, 약발이 잘 안 먹히니까 당황하셨죠. 계엄에도 하느님의 계획이 있다라던 우리 장동혁 대표에게는 다 큰 계획이 있는가 봅니다. 이 전두환, 노태우, 이명박, 박근혜 자당 출신 대통령들의 끝이 교도소니 이 전직 대통령을 뵙는 길은 면회를 가는 것이 유일할 것입니다. 그런 일이 하도 반복되니까 부끄러움 넘는 것까지는 이해를 하겠습니다. 먼 눈에는 뭐만 보인다고 다급해서 뱉은 말일지라도 제일 야당 대표 입에서 나올 소린가 싶습니다.
아직까지 윤석열을 놓지 못하는 장동혁이의 행태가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질 수 있도록 영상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